여러분, 오늘은 어떻게 하다 보니 락커 특집. <laughs> 와, 요즘 정말 저희 채널에 말도 안 되는 분들이 자꾸 이렇게 나오시는데 오늘은 김바다 선배님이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이고. 아, 예. 아유, 아유. 감사합니다. 초대해 주셔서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예. 아, 음,
사실 계속 그랬었어요. 아, 언젠가 한번 선배님이 이렇게 한번 출연해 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데 마음으로만 있다가 안 그래도 이제 같이 아는 누나한테 이제 얘기했더니 어?
아, 어, 그러니까요. 예.
내가 물어봐줄게? <laughs> 라고 했는데 너무 이제 흔쾌히 나오신다 그래갖고 너무 감사합니다.
어, 예, 예. 그래서 할 얘기 있다 그래가지고 무슨 얘기야 그랬더니 장효진 씨가 뭐 진짜?
네.
정말 나오고 싶었어? 뭐 이러고 그랬었거든.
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예, 진짜 보는 거라서 사실 인연이 있기는 해요.
예, 진짜 오랜만에. 어.
근데 한 번 <laughs> 맞죠, 맞죠.
그러니까 한 번이어서 기억이 가물가물했다가 요번에 이제 나간다 그래서 그러면서 기억을 더듬어 보니 한 번 만났었다.
더듬어야 돼요, 여러분. <laughs> 맞아요.
한 번 만났었다. 어.
예, 십몇 년 전에 그게 탑밴드였는지 어쨌든 그 밴드 무슨 경연 같은 거였는데 그때 이제 선배님이랑 저랑 임진모 님이랑 예, 같이 이렇게 언젠가 임진모 님도 한번 <laughs>
그러니까. 예. 예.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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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예. 괜찮네요.
예, 한번. 사실 그때도 저는 너무 어린, 제가 이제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이었거든요. 저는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아, 제 스텝이 아니라 거기요?
예.
<laughs> 하고 이제 갔는데 옆에는 임진모 선배님 계시지 옆에도 김바다 선배님 계시고 저는 사실 그래서 그때 심사도 제가 그랬을 거예요.
<laughs> 어. 예.
아마 선배님 어떻게 했을까요? <laughs> 예, 그리고 사실 이제 그때 저는 막 그 밴드에 막 이러진 않았어 갖고 어느 기준에 사실 둬야 될지를 몰랐어 갖고 되게 어려웠는데 또 선배님 이렇게 이게 쓰신 걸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공부해보고 또 이런 선배님을 되게 또 되게 잘 이렇게 설명해 주시잖아요.
그랬었나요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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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었구나.
그거 들으면서 역시 음악 공부를 해야 돼 <laughs> 그랬는데 아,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더라고요.
예. 시간이, 예, 그렇게 가죠. 손살같이 뭐 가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원래 이제 사실 저희 편집자 친구가 너무 팬이라서 예전부터 그냥 장난처럼 저희 흔히 요새 말로 행복회로라 그래요.
어, 행복해로.
네, 행복회로 돌려보는 거죠.
어.
막 혹시나 우리 이렇게 잘 되다 보면 누구 나오는 거 아니야? 막 이런 얘기하는데 저 친구가 김바다 선배님? 막 이러는데 나오시겠냐? 막 이런 약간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게 현실이 지금 <laughs> 돼 있는 게.
아유, 나오죠. 나오죠. 아유, 나와야죠.